2018년도 5월 15일 공시가 난 이후, 실적 공시가 난 이후 이 종목을 매수하였다 하더라도 불과 약 1년 만에 2배 이상의 수익이 발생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GB투자아카데미의 GB입니다. 오늘은 케이아이엔엑스라는 종목을 바탕으로 주식 정보를 제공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주가가 올라가는 주식을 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모든 주식이 사고 그냥 기다리면 올라가는 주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들의 특징을 우리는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확률들을 더 높일 수 있지 않을까요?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들의 특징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주식과 가치 투자에 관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주가 상승의 대표적인 공개적인 비밀이 바로 기업 실적에 있다는 것을 분명 알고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투자자로서 주가 상승의 중요 포인트가 되는 실적과 친해지고 싶다라는 생각을 당연히 가지고 계실 것이고요. 그쵸? 그런데 실적이 주가 상승의 비밀임을 막상 알아도 활용이 쉽지도 않고 여전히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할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이번 시간을 준비하였습니다. 따라서 구체적으로 이번 시간은 주가 상승과 공개 비밀 커플인 실적, 이 케이아이엔엑스라는 기업의 주가를 어떻게 변화시켰고 앞으로 어떻게 기업의 주가가 추가로 변화할지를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주가 상승의 또 다른 숨겨진 그녀는 다음 기회에 집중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의사항 아래 1번에서 4번을 꼭 읽어 주시기 바랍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주식 정보 실적에 관련한 오해와 진실 부분을 정리한 이 부분을 꼭 먼저 읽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초 사전 지식 1번에서 4번까지도 꼭 읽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위의 지식들을 기반으로 실전 기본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가는 기업의 가치와 괴리가 수시로 발생한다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따라서 실적을 확인하고 주식을 매수해도 결코 늦지 않고 충분한 이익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제 본격적인 검증을 한번 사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또 다른 주연 배우인 케이아이엔엑스의 등장입니다. 박수! 실제 이 기업의 체질이 달라진 것은 17년도 4분기부터입니다. 17년도 4분기부터 18년도 1분기를 보면 이 기업의 체질이 달라진 것이 분명히 보입니다. 그 당시 실적과 가치 그리고 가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실 것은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BPS, PER, EPS, 부채율, 영업이익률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이렇게만 보셔도 기업의 언어를 올바른 인간의 언어로 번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검증할 때 무엇을 검증하느냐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아이엔엑스는 실제로 2018년도 1분기 보고서가 2018년도 5월 15일에 공시가 되었습니다. 화면에서 보이시죠? 그리고 그 당시 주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 5월 15일 공시입니다. 보시다시피 해당 기업의 2018년도 5월 15일 가격은 18,400원에서 19,000원 정도 되었습니다. 그냥 19,000원이라 볼게요. 2만원대였죠. 요날 공시가 됐고 실제 이 기업은 공시 이후로 꾸준히 올랐습니다. 얼마? 거의 3만원까지 올랐죠. 그런데 과연 3만원까지만 올랐을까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가 31,400원, 2018년도 8월입니다. 그쵸? 최고가 갱신되죠. 2019년도 5월입니다. 39,500원.
그에 앞서 2018년도 4월에 36,000원, 사실상 답답하던 3만원 구간을 뚫은 것은 2018년도 3월이었습니다. 보시다시피, 그쵸? 2018년도 3월에 3만원의 답답한 구간을 뚫고 최고가를 갑니다. 실질적으로 기업을 보시면은 2019년도 6월 44,800원까지 갔고 그 이후로 하락 후 다시 반등이 나올까 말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앞서 검증에서 중요했던 2018년도 5월 20일 한 요때쯤 되겠죠. 그쵸? 지금 현재 보고 있으신 게 일봉 차트니까 2018년도 5월 15일 공시가 난 이후, 실적 공시가 난 이후 이 종목을 매수하였다 하더라도 불과 약 1년 만에 2배 이상의 수익이 발생이 됩니다. 그쵸? 그리고 이 기업의 앞으로의 주가는 향후 뒤에서 저희가 함께 생각해 볼 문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2018년도 1분기 영업이익이 31억 원, 당기순이익이 23억 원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바로 요 공시겠죠? 그리고 주가는 앞서서 제가 차트로 보여드렸고요. 저는 과거 해당 구간에서 PER가 여전히 이 기업의 분기 및 연간 이익 성장률에 못 미치기에 여전히 싼 구간이라 판단을 했고요. 이거는 사실 부분이죠. 정확히 숫자적으로 드러나 있는 부분이니까. 또한 비즈니스 모델상 매출과 비용상의 큰 마이너스 변수는 없을 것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따라서 기업의 가치 대비 가격은 저렴하고 유망하다라고 해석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의견 부분이겠죠. 정리해 놓은 포인트만 보면 사실 간단합니다. 싸서 살 수 있다. 싸니까 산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러한 포인트들을 교차 검증 및 보완 확인하는 단계가 매우 중요하겠죠. 그런데 사실 이 부분은 금일 주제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과감히 생략을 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만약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해당 설명 및 논리가 이해가 쉽지 않으셨다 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GB투자아카데미 정규 단기 속성 코스나 GB 채널 내 관련 컨텐츠 자료들을 꼭 참조 및 활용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기업의 체질이 달라지는 17년도 4분기, 18년도 1분기 때 이 기업의 주식을 매수한 결과 1년 만에 주가는 2배 이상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재미있게도 주가의 등락은 보시다시피 이후로도 현재까지 여러 번의 기회와 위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과연 이 기업의 성장은 끝난 것일까요? 그리고 지금 가격은 가치 대비 싼 것일까요? 비싼 것일까요? 여러분이 직접 현재의 이 기업을 생각해보고 가치를 매겨보십시오. 소음이 아닌 확실한 정보는 제가 지금부터 몇 가지만 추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화면이 전환되는 속도가 빠르게 느껴지신다면 잠시 정지를 해놓고 정보 화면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정보입니다. 보이시나요? 두 번째 정보입니다. 세 번째 정보입니다. 네 번째 정보입니다. 다섯 번째 정보입니다. 여섯 번째 정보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정보입니다. 어떠신가요? 다 보시고 이 기업에 대한 호불호의 판단이 되시나요? 그리고 본인만의 기준으로 제가 드린 정보의 해석 또는 필터의 가공이 가능하신가요? 마지막으로 본인의 선택에 대한 논리적 확신이 있으신가요?
만약 제가 방금 제시한 질문들에 명확하게 대답하실 수가 없다라고 하시면 아직은 어떤 주식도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투자를 위한 준비가 안 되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투자를 하시면 매일 시장에게서 버림받고 혼자 sad ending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상 GB였습니다. 더 다양하고 유용한 양질의 자료들을 올릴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은 바로 구독과 좋아요, 추천 등입니다. 감사합니다.